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어서오세요. 오늘은 돼지고기 목살 가지고 간장볶음을 맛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는 한 이백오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양념을 해볼게요. 진간장 두 스푼입니다. 생강청 한 스푼입니다. 마늘 한 스푼 들어갈게요. 올리고당 두 스푼입니다. 후추 좀 넣어주세요. 맛술 두 스푼 넣어줄게요. 맛술은 비린 맛을 잡아줍니다. 돼지고기 잡내 잡아주거든요. 준비해두고 야채 손질할게요. 양파 중간 크기 한 개 썰어줍니다. 썰은 양파 다 넣어주세요. 파 한 뿌리 어서 썰게 해줍니다. 썰은 대파 넣어주세요. 홍고추 하나 썰어줄게요. 고추 써는 거 넣어주세요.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재워두었다가 볶아줍니다. 숙성도 되고 한 삼십 분 정도 양념이 배었으니까 한번 볶아보도록 할게요. 맛있는 냄새가 올라옵니다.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도 부드럽고 맛있거든요. 마지막으로 여기에 참기름, 참기름하고 통깨를 뿌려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돼지고기 간장볶음이 완성입니다. 한 접시 맛있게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돼지고기 간장볶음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